오늘 비 올 줄 몰랐음. 김 맛있지.
치킨알.
지키고 있습니다. 바다로 들어가는 중이네. 이런 시골 감성 너무 오랜만이야. 어떡해. 냉장고.
화장실 있는 날은 좀 보여주고 싶어. 깨끗하잖아. 그때는 못 봤어요? 그때는.
사람들이 막 돌 가져가가지고.
몽돌
몽돌 해수욕장. 몽돌 해수욕장인 이유는 저도 잘 몰라요.
잠시만요. 자, 하나, 둘. 존나 천천히.
이건 못 참지.
스캔하고 있어. <laughs>
저게 뭐야?
아름다운 생각.
날씨가 너무 좋아. 아니면 하이. 시원하다. 아이폰은 이걸 담을 수 있을까? 오.
이거 울트라도 진짜 잘 담겨. 확대하면 진짜 영화 찍.
많이 오네? 저 시험에 떨어져서 오늘 한 잔, 오늘까지만 한 잔 하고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겠습니다. 붙으신 분들 축하드려요.